I don't know what you want me to be. You could be a hero or you could be a villain. It's your choice. Hey, isn't could past tense word? You should really study more English, Batman.
가끔 영화를 보시면 would나 could를 현재나 미래 상황에 쓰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Would나 could는 각각 will과 can의 과거형인데 말이죠. 특히 일상에서는 I'd와 같은 형태로 정말 많이 쓴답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답은 가정법 표현의 일부라서 그렇습니다. 가정법은 시제가 과거로 한번 밀린다는 것 아시죠? 현재를 가정할 때는 과거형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한국어도 똑같습니다. 돈만 있었으면 코인을 좀 사는 건데 이렇게요. Would와 could는 자신의 의지만을 말할 때 쓰는 가정법 표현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의지만을 이야기하는 표현으로 굳혀져 있어서 조건문이 대부분 생략됩니다. 예문에서 봤듯이 You could be a hero는 현재 시제의 문장인데 if you want 라는 조건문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You could be a hero if you want to be one.
Hmm, your nana is sick today. Don't worry, Mom. I'd go.
이 대화에서 보면 할머니가 아프다는 말에 제가 갈게요 라는 도움의 의지를 표현한 거거든요. I would go 라는 대답에 if it's okay for you를 붙이면 더 선명해지는 문장입니다. 차 안의 동승자가 I think I drank too much water 이렇게 이야기하면 I could stop at the next gas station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승자가 직접 부탁을 하진 않았지만 운전자가 너를 위해서 차를 세울 수 있다라는 의지를 전달했어요. 네가 원하면 이라는 조건문이 생략된 거라고 볼 수 있죠. I could stop at the next gas station if you want. 참 쉽죠?
Luxabba.